팔 강 대진 나왔을 때부터 파리가 우승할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오늘도 뭐 파리가 갖고 가지 않겠나. 오, 골대 네이마르. 네이마르. 아우, 야, 네이마르 또 골대. 야, 멀티 골대. 오늘 이거 뭔가 이거 불안한데 이러면.
요즘 힘드시죠? 요즘 힘드시죠? 요즘 힘드시죠? 요즘 힘드시죠? 피로에 지친 요즘 힘드시죠? 피로에 지친 에너지를 충전할 때 더 블랙부스트 흑마늘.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어, 오늘은 제목이 안 났는데 오늘은 제 단독 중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아, 피에스지 나바스 골키퍼, 다그바, 페레이라, 킴베베, 디알로, 파레이라, 게, 디마리아, 네이마르, 드락슬러, 음바페. 야, 디마리아, 네이마르, 음바페. 오늘도 무섭네요. 거기다가 파리 홈이고 뮌헨이 뒤집기는 야, 쉽진 않습니다. 아, 파리 라인업 살벌하죠. 자, 뮌헨, 노이어, 데이비스, 루카스, 보아탱, 파나르, 알바바, 키미, 코만, 윌라, 사네, 슈포모탱. 이렇게 나왔는데 뮌헨은 reserve 명단도 둘, 넷, 여섯, 일곱 명밖에 넣지 않았네요. 야, 레반도브스키가 없는 바이에른 뮌헨, 아, 걱정이네요. 야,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 저는 팔 강 대진 나왔을 때부터 파리가 우승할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오늘도 뭐 파리가 갖고 가지 않겠나. 일단은 경기 초반 내용으로만 봐도 뮌헨은 파리한테 안 될 것 같은데. 확실한 거는 양팀 다 경기적인 템포가 굉장히 빠르고 뭐 스타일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뮌헨이 조금 더 굵직굵직하고 파리가 조금 더 빌드업이라든지 잘게 잘게 쓸어가는 부분, 당연히 뭐 네이마르 선수와 음바페 선수가 있기 때문에. 오, 자, 사네 왼발. 야, 음바페 또 빠졌죠. 뒷공간 반대 누가 있나요? 네이마르. 자, 노이어 골키퍼. 진짜 음바페 네이마르는 축구만 봤을 때는 저 두 선수 데리고 있으면 진짜. 오, 골대 네이마르. 자, 네이마르. 아우, 야, 네이마르 또 골대.
야, 멀티골대. 오늘 이거 뭔가 이거 불안한데 이러면. 자, 리터, 오, 골! 자, 뮌헨 선취골. 야, 이러면 이거, 야, 이거 네이마르 골대 두 번 맞힐 때부터 보이더라. 자, 이렇게 되면은 동률됐죠, 여러분들. 자, 총스코어 삼 대 삼 동률됐습니다. 야, 근데 이거, 자, 지금 상황 보죠. 나와스 골키퍼 저거를 무게중심이 뒤로 넘어갔잖아, 지금. 엉덩이가, 엉덩이가 뒤로 주저앉으면서 밑에 볼을, 아하. 물론 저기까지 저런 위치에서 슈팅을 주는 것 자체가 뭐 수비적인 문제가 있었겠지만, 아, 좀 아쉽네. 야, 근데 이렇게 되면 이거 진짜 모르는데. 확실히 경기가 양팀이 계속 골과 골로 연결될 수 있는 정도의 저거를 보여주니까 경기는 확실히 재밌네. 야, 네이마르 개인기 펼치는 거 봐라. 우와! 네이마르 발에 안 닿았어. 이제 뮌헨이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총 스코어는 삼 대 삼. 하지만 이제 원정 다득점이죠. 피에스지가 원정에서 골을 더 많이 넣었기 때문에 피에스지가 올라간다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가르쳐 줬어요. <laughs> 자, 파리 일 대 일 찬스. 음바페 골! 자, 어, 오프사이드인가요? 야. 자, 오프사이드 맞는 것 같죠? 상체가 앞선 것 같은데. 추가 시간 사 분 줬고요. 지금 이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추가 시간. 컨트롤. 자, 접어놓고. 아, 사네야, 사네야. 그게 아니었다. 잘 접어놓고 안으로 갖고 가지. 그거 아니었어. 야, 이렇게 경기가 끝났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뮌헨을 꼈고 준결승에 진출합니다, 여러분들.